아! 자, 안녕하십니까.
괜찮아요. 안녕하세요.
아니 아니 이 이름 유튜브 이름 알려주세요.
영훈이요.
엑스라지.
라벨로입니다. 아, 오늘 또 지금 제가 좀 응, 아니야!
저 나무 두 세트 하고 아니 나무
아니야! 특히 영혼 나한테 까불지 마.
네. 아니 보고 드린 건데
아, 그래, 보고 두 세트라고?
저 두 세트라고 한
세 세트라 해. 세 세트로 변경. 돌도끼 줄 테니까 세 세트 해와.
네.
해오는 게 좋을걸?
네.
돌도끼 줄 테니까 세 세트 해와.
네.
돌도끼. 야!
네.
야, 너 어딨냐?
왜요?
에스라지야?
저 촬영하러 왔는데요.
너 어딨어, 지금?
어, 거기요. 제가 나무하던 곳 좀 어, 옆으로 가시면.
어디? 없는데 뭐 안 보인. 어, 야! 너도 나무 캐라, 이제.
아, 네.
돌도끼 줄 테니까 캐와.
네.
돌도끼. 여기 있어. 돌도끼. 난 떠난다. 나 이 집 지으러 갈게.
네.
와, 진짜 일 탄이랑 이 탄보다 좀 큰 거 같진 않은데 뭔가 좀 강화된 느낌이랄까. 음. 아, 난 전사와 천사 이 탄도 재밌었는데. 다음에는 에스라지님이 또 사 탄으로 전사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사 탄쯤에 전사 천사 콘텐츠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전사 천사 너무 많이 하면 또 새로운 콘텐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인정하시는 분?
저요.
아니요.
때문에 다음에는 무슨 콘텐츠 할까요, 여러분들? 생각해봤어요?
저는 생각이
구락하지 마. <laughs> 솔직히 구락하지 마.
있어요. 진짜 있어.
솔직히 인정하시는 분, 구락하는 거 인정하시는 분.
아, 그럼 진짜인데?
아니, 뻥치지 마.
무슨 콘텐츠요?
몽키트시대 한번 말해봐. 그럼 내가 인정해줄게.
보세요. 아까 제가 맨 처음에 말했잖아요. 말씀드렸잖아요.
하나도 말씀 안 해주는데 뭔 뻥치야?
그거 전사천사 말고 마인크래프트에서 뭐 재밌는 거 있냐고 그거 아까
탈출맵 할래, 얘들아?
탈출맵이요? 탈출맵도 재밌, 재밌긴 한데.
야, 그럼 우리 다음 콘텐츠는 뭐로 하지?
부산행 할래요?
아, 야, 그거 하지 마. 어, 저희가 부산행을 옛날에 제 친구와 에스라지님과 찍으려 했는데, 아, 극혐이었다. 아, 그거 진짜. 와, 하지 마세요.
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
어, 야, 진짜. 오, 진짜 살다 살다. 아니, 살다 살다는 아니고, 그딴 좀 탈출맵 같은 거라 할까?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부산행 하지 마세요. 아, 좋아, 진짜. 한 탈출맵 중에서 한 세 번째로? 그 정도로 좀 충격적인? 랄까?
첫 번째는 뭐예요?
돌도끼 깨지셨어요?
아니, 나무.
음. 오, 동굴이다.
동굴 다 되게 많이 봤는데.
동굴 너만 본 게 아니야. 우리도 봤어. 인정하시는 분?
저요.
전 지금 처음 봤어.
그래?
진짜 마크에서 처음 봤어?
아니, 마크에서 처음, 마크에서 처음 본
싫어?
실화냐?
건 아니고 전사 천사 하는 것 중에서 처음 봤어.
헉!
여기 동굴 되게 많은 지역인데?
저는 저기 봤어. 여기 봤어.
뭔데? 야, 나 도와주는 사람 경험치 이십오 더.
아니고.
좀 이것 좀 파줘.
네.
잠깐만요.
이것 좀 같이 파자.
갑니다.
발광석 깨면은 너희들 마이너스야.
네.
우리 집으로 와.
버섯.
가고 있어.
누가 먼저 오냐?
아주 버섯 캐고 갑니다.
아, 그래?
똥구리, 똥구리.
아, 나 이러다 나 혼자 다 하겠다, 야.
저 지금 도착했어요.
안 왔잖아, 아직.
닉네임 보이세요?
안 보여. 뭔 똥소리 하는 거야.
저 왔습니다.
안녕.
네, 저 지금 피가 반피 달았어요.
얘들아.
삽, 삽.
삽을 주겠다. 넌 맨손으로 파, 영혼.
네.
야, 너 특별히 나무삽 준다. 발광석 끼면 안 돼, 얘들아.
네.
네.
야, 에스라지. 넌 특별히 나무삽 준다. 그래도.
감사합니다.
발광석 깨면 죽어.
네.
아니, 죽진 않고 좀 혼나.
네.
발광석 캐면 생명의 위협을 느낄 거예요. 잠깐만.
아이고, 잘못했다.
여기 아예 흙을 다 파요?
어. 밑, 밑에, 어?
잔디흙만.
밑에 건 파면 죽어.
네.
밑에부터 파면 죽어, 알겠지? 응? 실수로 그런 거는 좀 내가 이해해준다. 솔직히 솔까.
흙이 하나 있는데 이거를
얘들아, 일단 자고 하자.
네.
아! 내 갈비뼈가.
잘하고 이놈아.
아, 자면 어차피 부, 닉네임이
죽어!
알겠습니다. 저는 자겠습니다.
우리 다 자고 있는데 너만 안 자면 좀 이상하잖아!
근처에 몬스터 있대.
그럼 침대를 옮겨서 자.
그래서
침대를 옮겨서 자. 그 침대를 옮겨서 자면 되잖아!
어? 똑똑한 어 그런 머리가 있는데 넌 왜 머리를 못 사용해? 빨리 자라고 방송 시간 점점 늘어가고 있잖아, 이 바보야! 침대를 옮겨서라도 하라고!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이 자식아. 낭비하면 안 돼! 시청자분들이 지루하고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. 아니 얘들아! 아니 뭐를 하고 있길래 씨. 아우 됐다. 어 겁나 짜증난데. 아, 씨. 카스테라. 딱 하나 남은 카스테라. 딱 너희들은 질 수 없는 카스테라. <laughs>
저기 지켜주실래요?
침대 설치해 임마.
네.
야! 에스라지 하고 있는 것 봐. 겁나 잘하지. 야! 야!
네?
저요?
레벨 삼.
네. 보상.
이따 이거 끝내고 줄게.
네.
땅까지 다 해서. 오케이?
네.
자자자자자자자. 조조조자. 조조조자. 아 빨리 팔아. 야 그래도 얘 맨손인데 진짜 잘한다. 너 레벨 삼, 삼. 너도.
오, 감사합니다.
너도 레벨 삼. 영훈 알겠어?
네.
너 레벨 삼이야. 너 너무 잘한다.
네. 화면만 움직이면 돼요, 이거.
아, 실수로 팠다.
어디?
잠깐만요.
어,
제가 흙으로 메워드릴게요.
내가 멜게.
저 지금 한 세트하고 한 개가 더 있어서.
아이 그거는 빨리 파 얘들아.
네.
그럴 시간이 아니야.
이제 부서지겠다.
오케이 오케이. 오, 야, 메꾼다! 오, 야, 오, 센스쟁이. 오, 센스쟁이.
오, 어, 왜 때리세요?
오, 센스쟁이. 아, 너 말고. 아! 어, 센스쟁이. 네가 메꿨구나.
어. 네.
너무 센스쟁이. 나 에스라진 줄 알고 생각.
바닥을요?
어.
누가 파, 누가 팠어요?
네.
내가 실수로 판대. 오, 야, 너도 팠어. 오, 야, 애들 다 착해.
냠냠.
오, 야, 애들 실수 없이 다 팠네. 오.
냠냠냠냠냠냠.
얘들아, 나무 캐고 와.
네.
그리고 너희들 부상은 내가 다 채우고 줄 테니까 기다려.
네.
네.
어, 어.
난 나무 캐고 와.
어.
소환은 이렇게 시작할게.
네, 문 닫고 갈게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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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그 돌도끼, 아, 있구나, 돌도끼. 돌도끼 성공.
어, 좀비가 타 죽은 흔적이군.
경험치.
나뭇잎이 공중에 떠있다. 나무금을 라벨로님이 주셨는데 안 쓰고 있어. 참. 세 세트 캐면 돼요, 저?
어. 세세트 캐.
네.
왜 이렇게 이왕 이렇게 캔 김에 나무 많이 캐자고.
네.
그치?
네.
난 지금 두 세트 여덟 개.
오. 너 세 세트 가라.
전 지금,
오, 스켈레톤. 어이구, 어이 친구. 어이 친구, 누가 이, 이 집, 내 집에 오래.
전 지금 두 세트하고 육십이 개요. 두 개만 더 캐면 돼요.
야, 야, 너 나한테 보상 받으러 와?
네. 저요?
어, 너, 너 먼저. 네가 먼저 다, 먼저 캤으니까.
네. 다 캤다.
다 캤어. 우리 집에 와.
네.
어, 비 온다. 아, 망할.
아,
이쪽은 안 온다. 어, 오네. 괜찮아.
괜찮아.
요즘은 일기예보
오케이, 나무 밑으로 피했다.
근데 비 맞아서 뭐 상관없잖아.
나뭇잎 사이로 다 들어올 텐데.
산성비. 안 들어오는데, 마크에서는?
상? 근데 마, 마크에서는 상성비 없는데?
응.
마크에서는 나뭇잎 사이로 비 안 들어오는데?
근데 마크에서는 비 맞아도 젖지도 않는데?
어, 그러게?
안 돼, 내가 실수로 나뭇잎을 파버렸어.
상관없는데? 딴 데로 옮기면 되는데요.
난 세상에서 비 오는 게 제일 싫어.
네. 놀 수 없어요.
아, 놀 수도 없고 바닥이 좀 지저분해.
저 왔어요.
야, 일로 와봐. 너에게 특별히 주는 것이다. 너에게 아주, 너에게 특별히 임마. 이따가 특별히 임마. 혹시 뭐 아플 수도 있기 때문에 특별히 회복 포션 이렇게 맛있는 걸로 주겠다. 이렇게 많이 주고, 그리고
오. 냠냠.
오래가는 피해 강화 두 개 정도만 줄게.
뭐 힘의 포션.
그리고 너 모자 왜 없어졌어? 아, 내가 모자를 안 줬구나. 그리고 너 모자는 이제 다음 내 때 받아야지.
네. 아, 전 캐오겠습니다.
나무 캐고 와.
네.
아, 너 나무 다 캤구나.
네.
아, 그러면 너 내 집에서 기다리고 있어.
네. 네.
언제 미션이 올지도 모르기 때문에.
어? 비새나? 아, 아니네.
렉 아닐까?
비새는 거
어.
도와드릴까요?
아, 희수야, 너 기반 없잖아.
주시면 돼.
아, 안 돼. 내가 할게. 그래도 그 착한 마음 진짜 잘 쓴다, 넌.
네.
그런 착한 마음. 사랑해. 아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, 나한테? 뭔 소리야? 니네, 니네 엄마는 살아있잖아. 뚜루뚜루뚜루뚜. 이거 그거 오프닝 아니야?
<laughs> 그런가?
드라마를 많이 보셨다면 알 겁니다.
전 드라마가 재미가 없기 때문에 안 봅니다.
아, 저도 약간은 좀 그냥 재미로 보는 편?
약간 병맛 스토리이기 때문에.
난 가끔 보는 편.
나도 가끔 보는 편.
나 할머니 집 가서 할머니가 틀으면 보는 편.
아, 저도요. 그 정도?
아, 맞아. 할머니가 좀 많이 보시더라고.
어, 사탕수수다.
우리 할머니 맨날 어, 아침 드라마 맨날 봐요.
좀 할머니가.
저, 저희 할머니는 빛나라 은수 보세요.
너희들 막 그 언니가 살아있다 그거 알아?
어, 저는 몰라요.
몰라요.
언니가 살아있다. 아, 뭐지? 자, 일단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